오가피 순의 효능이에요. 인삼처럼 사포닌이 함유가 많이 됐어요. 쌉싸름한 맛이 맛이 있어요. 오가피 순은 칼슘, 마그네슘, 칼륨이 풍부해요. 기력 회복, 노화 방지에도 아주 도움이 돼요. 뼈와 근육 강화, 간, 신장에 좋아요. 중풍을 방지하고 퇴행성 관절염, 항암 작용이 있어요. 오가피 잎은 구워서 고기 구워서 먹을 때 쌉싸름한 맛이 아주 좋아요. 살짝 끓는, 살짝 끓는 물에 데쳐서 무쳐 먹으면 쌉싸름 맛이 아주 좋아요. 그러면 오가피, 오가피를 보드란 순을 한번 따서 맛을 봐볼게요. 오가피. 상당히 오가피 부드러운 순이 아주 상당히 쓴맛이 나네요. 써도 아주 기분 나쁘게 쓴맛이 아니라 아주 괜찮은 쓴맛. 아주 부드러워요. 오가피는 인삼처럼 사포닌이, 사포닌 함량이 아주 풍부하다네요. 칼슘, 마그네슘, 칼륨이 많이 들어서 노화 방지, 기력 회복에 아주 좋아요. 이왕이면 오가피 순도 따다가 살짝 데쳐서 먹든지 그냥 고기에 싸서 먹으면 아주 좋은 음식이 될 것 같네요. 그러면 오가피 순에 대해서는 이걸로 마칩니다.